안녕하세요. 흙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정안면 문천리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떤 느낌이세요? 이런 토지예요. 일단은 평수가 조그만해요. 289평 계획관리지역. 밑에 보시면 수도 들어와 있죠? 앞에 전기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2차선 도로변이면서 위쪽에 보면 앞에 이렇게 보이는 곳이 정안천이에요. 근데 위에 올라가면 사람이 들어가 놀 수 있는 곳이에요. 여름에 되면 여기 아이들이 많이 놀러 오고는 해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가까이에 있습니다. 무엇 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어요. 펜션. 펜션 하시면 딱 좋으세요. 아니면 카페. 작은 땅에 카페 원하시는 분들 오시면 아주 괜찮습니다. 오셔서 보시고 영업장으로 사용하시든가 전원주택 짓고 살으셔도 괜찮습니다. 주변은 전원주택이고요. 바로 옆에 예전에 이제 야생화 심어갖고 야생화 카페를 하셨었는데 지금은 좀 더 한가롭네요. 문을 닫으신 건지 아니면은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잠시 멈춤을 하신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특별히 뭐 땅을 뭐 갖고 놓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안 갖고도 되는 그런 땅. 뭐 전기 있겠다, 수도 있겠다, 뭐 다 돼 있죠. 옆에는 전원주택 단지고 땅은 조금만 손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셔서 보세요. 계획관리지역에 정안에 있는 토지였습니다. 언제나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